자, 먼저 위쪽에, 어, 플라스틱 변색된 부분을 좀 닦아주시고요. 자, 중화제를 확실하게 이제 발라줄 겁니다. 어, 일단 전체적으로 비닐장갑을 끼고, 자, 중화제를 전체적으로 잘 발라줬어요. 자, 이 변색된 부분이 과연 어떻게 다이나믹하게 변하는지는 한 이틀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 랩으로 한번 씌워줄게요. 어, 안전주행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틀 뒤에 어떻게 다이나믹한 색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. 자, 일단 하루가 지났습니다. 예, 하루 지나서 같은 시간, 같은 장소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? 자, 그래서 제가, 어, 보통 이, 삼 일 정도 놔둬야 되니까 제 성격상, 어, 한 번 더 덧칠을 해가지고 더 놔둬 보겠습니다.
Forty-eight
또 많이 색이 하얘졌어요. 자, 다시 한번 싹 발라줬고요. 자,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금방 비닐이 좀 많이 훼손돼 가지고, 어, 다시 한번 한 이틀 정도만 더 이제 해서 완벽하게 변한 모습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뒤쪽은 진짜 아직 지금 봐도 만족할 정도로 색깔이 많이 좋아졌어요.
days later.
자, 이번엔 마지막으로 같은 공간에서 딱 거의 육 일 만에, 어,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시간과 날씨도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의 그 색상을 보시죠. 뭐 완벽하게 처음에 출시될 때처럼 이렇게 완전 그 흰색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막 오래돼서 막 바랬단 느낌은 안 들 정도로 그래도 많이, 어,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 크롬 도색이 까진 부분은 어, 알리에서 이 크롬 펜이 있어요. 이게 페인트 같은 성질인데, 어, 이걸로 이제 크롬이 벗겨진 부분을 이렇게 칠해주면은 어, 기존 크롬 색깔하고 재질이 거의 똑같이 코팅이 되니까 이런 거 한 이천 원 정도에 구매한 것 같아요. 이런 거 사가지고 이렇게 글씨 부분 크롬을 도장해주면은 더욱더 깨끗한 거의 새 것 같은 느낌으로 또 몇 년 더 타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벤틀리티비의 벤틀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때요? 티 안 나죠?